아침이다. 숙소가 비교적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귤밭. 저쪽 돌담 보이네? 돌담. 아, 근데 여기저기 그냥 똥냄새가 엄청 나는데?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 너 빨리 응가해. 냄새나! <laughs> 빨리 응가해요. 응가해. 응가해, 응가.
응가하고 나가면 깜짝이야 시간이.
아, 그래.
신났다.
<laughs> 쿤이었다.
이끌 거야. 왜?
혹시 아파트에 보였어? 빨리 가을래?
아빠 보고 빨리 가라고?
응.
어디 불났다고?
네. 아파트 천지에 뭐가 보였대. 뭔지 알아요?
몰라.
아유, 불이 생겼대. 건물 불.
일단 너 화장실부터 갔다 와. 응가해, 응가.
싫어, 싫어, 싫어. 나 몇 번 보였어요.
너 이러다 변비 걸려, 변비. 아빠 이거 영상 끌게. 화장실 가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저 앞에 있는 숙소로 출발한다.
엄마,
왜요?
왜?
여기 아침 식사 됩니다라고 써 있는 데가 가성비가 좋다 그래가지고 왔어요.
짜증 나왔네.
들어가 볼까? 열었나?
짜증 나왔네.
어.
자, 아이스크림 배달 갑니다. 지민이가 이모랑 아주 신났습니다. 지민아,
어, 또 계속 먹는다, 진짜.
자,
말이 또 계속 먹는다.
지민이 뭐해?
꽃, 꽃, 꽃. 아, 이 밑으로 만나는 거구나.
옳지, 지민이가 좋아하는 길. 와, 아, 아이치.
나와봐. 너무 냄새.
어떤 냄새가 나요? 어떤 냄새가 나는데? 말똥 냄새?
응.
이게 한번 해보세요.
으랴.
드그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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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그득.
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시원해요.
근데 애기 신발 벗어도 돼?
신발 벗어도 돼. 괜찮아. 모래.
뭐 다칠만한 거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없어, 없어, 없어. 물이 정말 깨끗해요. 우! 우! 아주 대박이에요, 대박. 성산일출봉 옆에.
지민이 얼굴 좀 찍어주고 있는데요.
지민아, 여기 물이 들어오니까 더 재밌는데?
이 모래놀이가 더 재밌나 봐.
아, 그래, 그 모래 해, 그럼.
모래가 특이해. 이렇게 돌 조그맣게 된 모래야. 지민아, 여기 모래는 왜 색깔이 까만 거 같아요?
이 화산재.
여기 현무암이 어디 갔냐? 뭐 안 보이지?
아!
왜 그런 건데?
야!
개구쟁이. 찬방찬방 해봐. 열이 찬방찬방 해봐. 찬방찬방 하는 거 보여줄게.
와!
여보도 찍어줘.
찬방찬방한다, 열이.
어, 찬방찬방한다.
와, 찬방찬방한다, 지민아.
와, 수영 잘한다.
와, 쟤 수영 잘하네. 지민이도 해봐봐.
잘한다.
옳지, 옳지. 아유, 겁이 이렇게 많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
야!
야.
열이 따라하는 거야? 그리고
지민아, 엉덩이 보여줘봐, 엉덩이. 다 젖었어요. 아유, 좋아, 좋아, 좋아.
딱 좋네. 여기 하고 가는 길에 발 말리고 차 있는 데 가가지고
아빠한테 오지마. 아빠한테 오지마. 아빠한테 오지마.
여기 말고 떨어져.
거기서 할 거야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야?
귀여워.
섭지코지 입구 쪽인데요. 들어갔다가 주차할 데가 없어서 나왔어요. 네, 애가 너무 지금 좋아하고, 요 큰 숙소 이름을 모르겠는데
여기 봐봐. 와, 여기 봐봐. 여기 너무 이쁘다.
여기 딸린 것 같아요. 저쪽으로 보면은 또 어떤 교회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.
여보, 여기 찍어줘, 지민이.
아, 이거는.